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저 대신암이에요. 날씨 참 좋지요. 오늘 날씨 굉장히 좋아요. 해도 좋고 곡식들 잘 익으라고 그냥 햇볕이 따갑기도 하고 그러네요. 서리도 왔어요. 살짝. 벌써 겨울로 돌아가는 운인가 봐. 아직 음력으로 구월밖에 안 됐는데. 네, 여러분들 고생들 많이 하고 애들 쓰시고 넘어가고 올해 기해년에 잘 될 줄 알고 많이 이제 마음 설레고 간 사람들도 많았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올해 기해년에 세상도 시끄럽고 사람들도 시끄럽고 또 일하고 사업해놓고 해도 뭐 돈 못 받고 어려운 상황이 참들 많았을 건데 그 어려운 이 해운년을 잘들 이겨가고 있어서 고마워요. 앞으로 남은 양력 지금 시월이지만 십일월, 십이월까지 더들 잘 넘어가시고 이 오늘 상반기에 기운이 잘 되는 기운이 없었으면 하반기에는 그래도 잘 되는 기운들이 있어요. 돼지띠 아직 해운년 다 안 넘어간 거니까 한 번 더 힘을 내시고 넘어가세요. 몇 살 몇 살이라고는 안 하겠지만 돼지띠들이 올해 돼지해라고 엄청난 기대를 가지고들 있었거든. 근데 그 큰 기대만큼 다 이루어지지를 않았어. 열 명 중에 그저 세 명, 네 명 정도만 그냥 큰 기대들이 이루어졌다고 봐요. 그래서 좀 안타깝기는 하지만 어쩌겠어. 세월이 이러니까 우리가 서로 서로 그냥 마음을 비우고 사는 길밖에 없잖아요. 그런데다 이제 쥐띠가 내년에 경자년에 쥐띠들이 운이 들잖아요. 근데 예순하나 환갑이 되는 쥐띠들은 썩 좋지를 않아요. 그래도 뭐 이제 다른 마흔아홉 되는 쥐띠는 문서를 가질 수도 있고 또 부부가 좋은 일도 있고 집안에 경산하는 일도 있고 그러거든. 그러니까 내년 경자년 안에 그저 새 기운 얻어서 좋은 기운 얻어서 행복도 누리고 영화도 누리고 갔으면 좋겠어. 사람은 열심히 노력하면 성공을 한다는데 성공한 사람은 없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말어. 돈이 많은 사람, 정말 큰 부자는 하늘에서 내는 거래잖아요. 중간 부자는 조상에서 준 거래잖아. 그래도 더 그 중간 부, 저 부자보다는 또 밑에 부자는 사람이 노력해서 만든 부자래잖아. 사람이 노력해서 안 되는 일 없어요. 그런 사람이 여지껏 우리들이 누구나 뭐 누구한테 조상님이 됐든 누구한테 공짜로 얻은 거 없고 유산을 많이 얻었다면 그 유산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해보겠지만 그 유산조차도 없는 사람들은 사주팔자 그냥 타령하면서 내 사주팔자 원망하면서 늘 살아왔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기운들 내시고 나는 그래도 경자년 해운년 쥐띠들은 항시 바쁘게 움직이잖아. 어디를 가서라도 먹을 거 하나라도 갖고 들어오고 티끌이라도 갖고 들어오거든.
그래서 난 쥐띠들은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예순한 살 쥐띠만큼은 모든 걸 조심하고 또 건강도 조심하고 매매운 같은 것도 너무 신경을 쓰시지 말어. 그냥 예순하나 한갑만 잘 넘어가자 하고 내가 한갑만 넘어가면 건강을 지켜서 집안에 반가운 일이 들 거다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. 너무 힘든 이 해운년 속에서, 시끄러운 해운년 속에서 이 우리 같은 일반 백성들이잖아. 나라는 엄청나게 시끄러운데 백성들이 이겨나가려니까 더 힘든 거잖아요. 그러니까 힘들 내시고 또 행복한 마음이다, 나는 잘 될 거다 하는 마음을 가지면 앞으로 다들 좋아질 거예요. 여러분들 기운 내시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람도 있잖아. 누구 하나 보면 뜯어먹으려고 들지 그 사람을 그냥 놔두지 않아요. 그래서 사람들도 많이 당하고 슬프고 눈물을 흘리고들 지나갔는데 내년에는 눈물들 흘리지 말고 미리미리 신수점이라도 봐서 그냥 한 해가 어떨까 하고 알고 참고하고들 넘어가세요. 그러고 나면 대박운이 들 사람도 있다. 내년에 소띠들이 대박운이 안 들면 그것도 거짓말이야. 그러니까 소띠들 일 잘 풀릴 거라는 생각 가지시고 살으시고요. 좋은 일 많이 있기 바랄게요. 내가 여기에다 닭띠도 같이 넣고 가면 안 될까? 어. 아, 그래? 그러면 닭띠는 또 따로 가? 그러면 소띠들 내년에 사고수는 있어요. 사월과 오월, 유월 달에 어떤 소띠 뭐 무슨 나이 소띠가 아니라 거의 소띠들한테는 들은 거니까 나쁜 수가 그것은 조심하고 넘어갑시다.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지금 조금만 더 고생하시고 행복 클릭해야 우리는 행운이 온다. 그렇게 생각만 하고 넘어갑시다.